그리고 바로 어, 어, 저는 어, 가정예배에 대해서 늘 드려야 된다는 그런 드려야 된다는 의무감이 좀 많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세 딸 아이를 같이 세 딸 아이와 <laughs> 남편이 있는데 남편은 요 같이 참석을 못했고요. 예, 중학교 이 학년, 오 학년 그리고 초등학교 일 학년 이렇게 세 아이가 있습니다. 이전에는 저희가 가정예배를 드릴 때에 뭐 어떠, 어떻게 드려야 되는지 사실 제대로 배운지도, 배운지도 못했었고, 저희도 이제 믿음의 일대이다 보니까 같이 찬양하고 또 뭐 기도하고 말씀 읽고 중보기도하고 이렇게 하고 마치고 했었는데, 그것도 애들이 머리가 커지니까 잘 안 되더라고요. 저도 또 직장생활을 하면서 바쁘다는 핑계로 또 남편도 늘 뭐 이렇게 적극적으로 참여하지 못하다 보니까 계속 뒤로 미뤄지고 이랬습니다. 그 맨날 기도 제목만 가정예배를 드리자는 그런 그 기도 제목이 올라와 있었었는데, 또 이 가정예배 학교를 하면서, 아, 저번에 이제 저희 사랑방에 집사님이 또 가정예배 학교를 섬기고 계시고 해서 저희도 드려서 참석을 해서 좀 가정을 변화시키고 좀 바뀌어야 되겠다, 출애굽을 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으로 가정예배 학교를 오게 되었고, 어, 오늘 그 목사님 말씀을 들으면서 유대인의 효에 대해서 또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 저희도 그 목사님 저번에 말씀하셨다시피 효는 아이들에게 또 가르쳐서 받으라고 말씀을 하셨는데, 저희가 효를 가르치지도 않았고 또 저희도 부모님께 효도하는 모습을 제대로 못 보여준 것 같아가지고 교육이 좀 안 되고 있는 것 같았어요. 오늘 아침에도 사실 이제 저희 시댁에 아버님이 한번 다녀가라고 얘기를 하신 일이 있었는데 오늘 또 할 일이 너무 많은 것 같더라고요. 가정예배 학교 왔다가 오후에 이것저것 또 해야 되는데 마치고 나면 또 언제 갔다 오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여기 이제 시댁이 김해인데 이게 오늘 교육을 받으면서 가야 되겠다 <laughs> 순종하는 마음을 주셔서 또 남편하고 얘기를 해보고 나중에 다녀와야 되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어, 고난의 역사에 대해서도 그 유대인들은 참으로 잊지 않게끔 용서는 하지만 그 잊지 말라고 교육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저희도 뭐 학교 교육을 받아오거나 저희들의 고난에 대해서는 그냥 쉽게 잊어버리려고 생각을 했지, 아이들이나 저 자신도 막 이렇게 저기 잊지 않도록 이렇게 교육하고 이런 부분이 참 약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아까 우리 집사님들 나눠주셨는데 뭐 그 유대인들이 세운 그 홀로코스트처럼 우리나라에도 많이 있기 때문에 그런 것도 저희도 방문하면서 우리의 역사를 또 잊지 않도록 그렇게 아이들이나 저희들도 지금 한번 새롭게 생각을 해봐야 되겠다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가정예배 부분에 대해서는 저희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제대로 못 해왔었는데 오늘 새롭게 그 새날 가정예배를 보면서 어, 한편으로는 부담스럽고 <laughs> 또 한편으로는 기대가 됩니다. 저희가 어떻게 해야 될지 또 남편이 잘 따라와 줄지 걱정스럽기도 하지만 목사님 말씀하시는 마음으로 <laughs> 순교하는 마음으로 <laughs> 기도하면서 순종하면서 또 이 다음 주를 준비하고 기도하고 또 이게 계속 이어질 수 있도록 그렇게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고 기대와 또 <laughs> 기대하는 마음으로 또 마치겠습니다.
나눔 너무 감사합니다. 자, 이제 십 조 남았네요. 십 조 나오십시오. 어. 박수해 주세요. 네.
네. 네. 제가 지금 마이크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마이크만 잡으면 말을 조금 더듬거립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사십오 교구의 김동규라고 합니다. 저 세마 교육 학교에 오게 된 그 동기는 어, 지금 교회 다닌 지는 집사람과 같이 한 십여 년 됐는데 가정교육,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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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정예배라고는 전혀 하지 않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기 때도 아, 이걸 들어야겠다는 생각을 가지고만 있다가 그때는 시간이 없어서 아, 못했고, 이 이기 때는 그냥 집사람이 나하고 의견도 안 물어보고 등록을 해놨길래 그냥 흔쾌히 따라오게 해갖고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오늘의 강의에 대해서 느낀 점은 제가 앞에 일 부 강의는 못 듣고 이 부 강의만 듣게 되었었는데, 어, 이 부 강의 들었으면서 다른 부분에서는 저겠는데, 저 뭐 고난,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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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고난의 역사의 교육에 대해서 생각했는데, 이걸 어떤 역사 교육이라고 저는 생각, 아니, 뭐 지금 이전에 그냥 제 나름대로 제 생활에 대해 약간 접목을 해보니까, 어, 저는 살아오면서 내, 제가 고난에 대해서는 그냥 잊어버리자, 잊어버리고 항상 새롭게 시작하자, 이런 식으로 생각을 해왔었는데, 아, 이것이 아니구나. 이때까지 지내오면서 내가 가지고 있었던 그 자체 고난도 항상 다시 상기하면서 어, 두 번 다시 그, 그런 고난이 오지 않게, 어, 생활에, 생활을 바로 살아가야겠다, 이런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어, 조에서 나온 토론에 대해서 대충 요약을 하면은, 어, 첫째, 어, 효에 대해서 잠깐 나눈, 어, 저 내용은 어, 특별한 내용보다도 이거는 우리가 본이 돼야겠다. 그냥 지금 뭐 그, 그 자녀들에게 우리가 스스로가 본이 되어야지만이 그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그대로 따라오지 않겠느냐, 효가 되지 않겠느냐 생각을 했고, 그 다음에, 그 다음에 고난의 역사 교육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면 이것은 그냥 우리끼리만 알고 지나갈 것이 아니라 이건 국가적인 차원에서 국가 사상으로 갖다 발전시킬 수 있도록 우리 주위 사람들에게 충분히 전할 수 있도록 우리들이 노력해야겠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눈 그 가정, 세마 가정 예배에 대해서 보니까 첫 번째 가만 그냥 처음에 그냥 보고, 제가 보고 들었을 때는 야, 너무 가식적이지 않느냐, 이 가식적이 과연 할 수 있겠느냐, 얼마 전에 개그맨, 모 개그맨이 가식적이지 말자는 말도 했, 뭐 있었는데, 근데 이것을 가식적이라 생각하지 아니하고 이것은 그, 그, 그 자체 형식이다. 형식이라는 가, 어, 마음을 가지고 시작하다 보면은 이게 습관이 되지 않겠느냐. 습관이 되면은 그 자체가 우리 생활로 그대로 접목되지 않겠느냐. 이렇게 우리 조반에서 토론을 나누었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알레르기가 잘 안 일어나는 것 같은데 어떻게 알레르기 있다고 하고. 네, 너무 나눠주셔서 고맙습니다. 잘 하셨고요. 그렇습니다. 그 지난 일 기 때에 이제 오 주차 예배를 마치고 난 다음에 저희들이 피드백을 받았습니다. 그러니까 가정예배 학교 오니까 사 주 동안 왜 엉뚱한 얘기만 다 하더라. 예배 얘기는 안 하고. 그래서 오 주째는 뭐 하는가 정말 궁금해서 왔는데 해보니까 너무 쉽더라. 그게 공통적인 얘기였어요. 그러니까 다들 사람들이 부담스러워합니다. 뭐 열, 순서가 열 가지나 되고 이러니까 와, 저러다 어떻게 하나. 근데 실제로 해보니까 쉽다는 겁니다. 저희들도 그랬어요. 저희들도 이제 이 예배를 준비하면서 탐방을 갔어요. 탐방 가기 전에는 교육을 잔뜩 받았는데 야, 예배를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생각을 하고 실제로 그 목사님 댁에 방문을 해가지고 같이 예배를 드리면서 느꼈던 게 뭐냐면 아, 우리도, 우리도 하겠네. 이 얘기였어요. 이 마음이 들었어요. 그리고 예배가 되게 편안하다. 그 생각이 들었어요. 편안하다. 뭔가 딱딱하지 않고 오히려 릴렉스하고 편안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았어요. 여러분들 다음 주에도 동일한 느낌을 받으실 겁니다. 그러니까 아, 이게 너무 딱딱하거나 힘든 게 아니라 오히려 편안하게 할 수 있는 것이구나 분명히 느끼실 겁니다. 그러니까 부담을 너무 갖지 마시고 편안하게 오십시오. 편안하게 오시고 그 순서 순서가 아름답게 잘 진행될 것입니다. 특별히 오늘 광고를 드리는 거는 이제 저희들이 삼 대 통합 예배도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배를 가족들이 다 같이 드릴 수 있도록 할 것인데 다음 주에 첫 그런 예배가 됩니다. 근데 그 예배를 드리기 위해서 우리 가정에서 준비해야 될 것이 있습니다. 아까 준비물 쫙 말씀드렸죠? 정말 좋은 것들로 준비하십시오. 왜냐하면 가보로 물려주셔도 될 만한 것들 괜찮습니다. 특별히 유대인들은 은으로 만드는 은제품을 씁니다. 은, 실제 은으로 만듭니다. 촛대 이런 거 은 하나면 되게 비싸거든요. 근데 그런 것들을 준비해야 돼요. 그죠? 금으로 만들면 더 좋죠. 네. 여하튼 그렇게 준비하시고 또 하나 준비할 게 뭐냐면, 자, 이거 정말 귀담아 들으십시오. 또 하나 준비할 게 뭐냐면 미리 사전 교육을 하셔야 돼요. 가족들에게. 특별히 아이들에게 우리 다음 주에는 예배 드린다. 그러니까 예배 드릴 때는 어떻게 해야 되지? 예배 드릴 때는 어떤 모습을 해야 되지? 자리에 앉아 있는 것도 훈련을 시켜주셔야 돼요.
그러니까 이번 주간 동안에 숙제가 하나 더 있는 게 뭐냐면 우리 자녀들을 미리 훈련시켜 오는 겁니다. 예배에 참석할 수 있는 마음 자세를, 자녀들의 마음 자세를 훈련시켜 오는 겁니다. 그리고 아이들의 옷이나 이런 모든 것들도 거기에 격에 맞게끔 해주십시오. 맞게끔 해주시고, 특별히 지난 일 기에는 사 주차 강의를 할 때 제가 한복을 입었었어요. 강의, 저기 일 기차 강의 보시면 한복 입고 했습니다. 그리고 오 주차 할 때도 한복 입고, 우리 가족 전체가 다 한복 입고 했습니다. 근데 오늘 왜 못했느냐? 너무 더워서. 이 겨울 한복이다 보니까 이게 감당이 안 돼요. 그래서 여름 한복을 지금 맞출까 지금 생각 중입니다. 하나님 주시면 하고. 하여튼 그러니까 오늘 한복은 못 입었지만 여러분들이 그 입으실 수 있는 한복 시원한 거 있으면 다음 주 올 때 한복 입고 오세요. 한복 입고 오셔서 같이 예배를 드리도록. 한복을 입는 것은 이런 의미입니다. 무엇인가 하면 우리가 지금 계속 유대인 얘기하고 있잖아요. 그죠? 저는 유대인들을 만들려고 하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유대인들 만들려고 하는 게 아니라 정말 한국적인 참된 그리스도인들을, 그리스도인들을 만들어내는 것, 만든다는 표현은 그렇고 그런 그리스도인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드리는 것이 저의 일입니다. 그래서 유대인이 되자는 것이 아니라 그것을 잘 접목시켜서 우리가 한국인 다운 한민족의 참된 그리스도인들이 되자, 이게 목적이기 때문에 그래서 한복을 입자고 말씀드립니다. 효에 대한 얘기, 우리가 얘기를 들어보면 이게 이미 우리가 이전에 가지고 있던 사고들이 많이 우리 가운데 접목이 된다는 걸 느끼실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한복을 입게 되면, 저도 한복을 입을 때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일반 양복을 입을 때하고 한복 입을 때 느낌이 달라요. 마음가짐이 조금 뭔가 조용해지는 느낌이 나고 차분한 느낌이 나고, 그죠? 그 다음에 조금 더 내가 무거워져, 무겁다는 표현은 나쁜 의미가 아니고 내가 조금 더 신중해야 되겠다, 이런 느낌을 가지고, 하여튼 그런 의미들이 우리 한복 안에 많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런 것들을 통해서 한민족 의식을 우리가 함께 갖추자는 의미로 한복을 입습니다. 제가 한 예로 지난번 때 이제 예배 드린 그 동영상이 다 올라가 있으니까 이분이 가정예배학교로 올라고 미리 준비를 하셨다는가 봐요. 근데 동영상 있다 그래서 들어가 보니까 한복 입고 막 하니까 뭐 이단 집단 아닌가? 보통 이단들이 한복을 많이 입으니까 막 그래가지고 오해를 샀더라고요. 근데 그건 전혀 걱정하지 마시고 그런 오해는 안 하셔도 될 것 같고, 여하튼 한복 입고 예쁘게 해서 정말 정말 최고로 좋은 옷 입고 오세요. 예배 드릴 때 그 하나님 앞에 나가는 거니까 최고로 좋은 옷 입고 특별히 아이들 훈련 잘 해가지고 예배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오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주 숙제입니다. 숙제, 첫 번째 숙제 뭐예요? 예배 물품 준비하여서 가져오기입니다. 예배 물품 잘 준비해서 가져오시고, 그 다음에 그 아까 말씀드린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입니다. 사도행전 칠 장 삼십칠 절부터 오십삼 절까지 말씀을 질문을 다섯 개 이상 만들어 오세요. 스무 개, 서른 개 만드는 거 제가 뭐라 안 합니다. 그러니까 최소 다섯 개입니다. 다섯 개 이상을 만들어 오셔서 디베이트를 할 수 있도록 그렇게 준비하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오늘 그 책 읽기 숙제는요, 유대인 아버지 사 차원 영재교육, 이것이 오늘 숙제입니다. 그러니까 책을 읽으시고 이미 읽으신 분들은 소감문만 올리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책 읽으라고 했는데 참 소감문이 안 올라옵니다. 어쩌면 좋지요? 책 좀 읽으세요. 어쩌면 좋죠? 네. 자, 그리고 제가 오늘 뭐 보여드리려고 가져왔어요. 이게 뭔가 하면, 자, 여기 보세요. 이게 뭔가 하면 이게 찌찌트입니다. 찌찌트. 이, 삼 세용 찌찌트. 이게 술이 육백십삼 개의 율법을 암, 그 상징합니다. 그래서 이 아이들이 어릴 때부터, 요만할 때부터 이걸 입고 살아요. 이렇게 입어요. 이렇게. 머리 안 해가지고 이렇게 입는 거예요. 그래서 이 술이 이렇게 항상 바깥에 애들이 나와 있어요. 무슨 얘기인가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신명기 육 장 사 절에서 구 절에 뭐라 그랬어요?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웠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집 문설주에 바깥문에 이마에 손목에 매어라 했잖아요. 그 의미. 그래서 말씀을 입고 사는 거예요. 이게 속옷이에요. 이들은 평상시에 항상 이 옷을 입고 삽니다. 어릴 때부터 어른의 죽을 때까지. 이게 속옷이에요. 속옷. 입고 살면서 이 옷을 입고 있다는 것은 무슨 얘기예요? 하나님이 나와 말, 말씀으로 함께 하신다는 얘기죠. 내가 함부로 행동하겠어요? 못하죠. 이, 이 유대인들은요, 내용만 중요한 게 아니라 이런 형식을 통해서 그들이 그 내용을 잘 수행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예배도 순서가 있는 것이 그냥 우리가 회개하면 됐지 굳이 손을 씻냐? 손을 씻는 행위를 통해서 그 의미를 더욱더 깊이 있게 하고 다시 생각해보게 하고 더 철저하게 회개할 수 있는 기회를 마련해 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형식만 있다. 아까 우리 김동경 형제님 참 말씀 잘해주셨는데 너무 이거 형식인 거 아니냐? 아니라 형식도 필요하고요. 그 안에 내용을 진짜로 담을 수 있는 그런 우리 영성이 갖추어져야 온전히 된다는 것이에요. 자, 그리고 하나 더, 저기 뒤에 나가실 때 그, 그 책 판매하는 데스크에 보면 부산 이스라엘 하우스라는 이 브로셔를 하나 갖다 놨습니다. 요게 어디 있냐면 여기 센텀 아이에스 타워 칠백구 호에 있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효와 고난의 역사를 교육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거 하나씩 들고서 거기를 한번 집에 가실 때에 그냥 방문하세요. 가셔가지고 한번 보고 가세요. 보고. 가면 이런 지치트라든지 탈릿이라든지 아까 후파 만든 탈릿이라든지 그 유, 유대에 쓰는 선물들이 다 전시되어 있어요. 가보시면 굉장히 도움이 됩니다. 그러니까 오늘까지 교육을 받았으니까 여러분들이 가셔서 요거 가져가셔서 가서 방문하셔서 한번 보십시오. 어떻게 해놨는지. 지금 여기 너무 미약해요. 미국의 그 비하면 뭐, 뭐 십분의 일도 안 되는 그 정도지만 그래도 가서 보시고 하나 가셔서는 가정예배학교에서 보냈다고 하시고 가서 보고 오세요. 알았죠? 오늘 집에 가시면서 하나씩 들고 가시고 그 다음에 요, 요것도 브로셔 하나 가져왔는데 그 이스라엘 땅에 대한 어떤 내용들 담고 있는 책자입니다. 그러니까 요거 같이 두 개 뒤에 배치되어 있으니까 가져가십시오. 가져가시고 이스라엘 집을 한번 방문하셔서 실제로 눈으로 한번 보시길 바랍니다.